안녕하세요. 머니랩의 우형준입니다. 다음 주면 벌써 크리스마스입니다. 다들 계획 세우셨나요? 크리스마스 하면은 보통 레스토랑, 호텔 이 두 곳을 가장 먼저 떠올리실 겁니다. 그런데 이 두 곳의 가격은 크리스마스만 되면 두세 배 비싸다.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 머니랩에서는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알뜰하고 저렴하게 크리스마스를 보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머니랩.
네, 오늘은 생활경제부 박연신 기자와 함께 해보겠습니다. 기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우선 자기소개 먼저 좀 해주시죠.
아, 네. 저는 생활경제부 박연신 기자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유통을 출입하고 있고요. 외식업계랑 뭐 여러분들이 관심 많이 있어 할 것들 많이 취재하고 있는데, 네, 먹고 마시는 거 다 제가 다루고 있습니다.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좀 예약 좀 해보려고 예약 앱들 요즘에 많잖아요.
네,
예약 앱에 들어가가지고 좀 예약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다 크리스마스 특선 메뉴밖에 없고 가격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실패했어요.
맞아요. 너무 늦게 하신 거 아니에요?
늦게 한 것도 있긴 있는데 너무 비싸요, 일단.
아,
그래서 보통 얼마나 비싸게 받는지 뭐 이 실태 좀 취재를 해봤잖아요. 어때요?
네. 실제로 그 알아본 결과 크리스마스 때는 정말 그 평소보다 한 2배가량, 3배가량 이렇게 높게 부르고 있었습니다.
음,
실제로도. 그 이 특선 메뉴밖에 없는 게 실제로 이 한 호텔 같은 경우는 그 객실 superior 더블 객실 같은 경우는 원래는 평일에는 20만 원대 하던 게 갑자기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 때 숙박을 하려고 하면 30만 원대로 뛰어서 한 10만 원가량 더 가격을 주고 자야 합니다.
음, 음, 음,
그리고 또 레스토랑도 덩달아 같이 가격이 오르고 있는데 원래는 그 가격이 뷔페 가격이 11만 원 평일 기준 저녁 식사가 11만 원대였던 것이 이 가격이 5만 원가량 올라서 24일이랑 31일 이때쯤에는 이제 16만 원대로 책정이 되고 있어요.
평일에. 와.
네.
이게 보통 올려받는 게 당연히 수요와 공급 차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데 호텔하고 레스토랑 쪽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던가요? 왜 비싸게 받는 거예요?
그쪽에서는 한 단어로 요약하자면 이 프리미엄이 붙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음,
그 날이 날인 만큼 이제 수요가 많잖아요. 또 사람들이 많이 이제 찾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공급하는 입장에서는 손해보는 일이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이 장사를 할 때 더 가격을 높게 부르고 있는 겁니다.
음,
근데 이 업계에서는 자기네들이 그냥 무턱대고 우리가 가격만 높여서 부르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고 있는데 뭐 그날 따라 뭐 와인 이벤트를 한다든지 특별한 진행 행사 같은 것을 한다든지 뭐 좋은 가수를 불러서 뭐 재즈를 듣는다든지 이런 특별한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해요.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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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뭐 사실 시장 논리이기 때문에 왜냐면 매년 이 시즌이 되면은 유통 출입하시니까 더 잘 알겠지만 이런 기사들이 계속해서 나와요.
네.
뭐 이렇게 그 업체들의 뭔가 갑질이라더니 아니면은 가격을 너무 비싸게 받아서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이런 기사들이 나오는데 또 반면에 그런 기사들의 댓글들을 보면 뭐 시장 논리로 뭐 내가 이렇게 팔겠다는데 뭐 비싸서 더러우면 안 먹으면 그만이지 뭐 이런 반응도 있거든요.
맞아요. 아유, 그렇죠.
우리가 이거를 갖고 뭐 굳이 이렇게 뭐라 할 수만은 없는 것 같아요. 딱 보면은.
음,
근데 우리가 오늘 이 자리를 만든 게 뭐 비싼 데는 그래 뭐 너네 비싸게 받아라 이러고 나는 안 먹을 테니 너네 비싸게 받아라 이렇게 넘어가겠지만 우리는 좀 더 저렴한 데를 찾아볼까 해서 이 자리를 만들었잖아요.
그렇죠.
아직 예약 늦은 거 아니죠?
아유, 늦지 않았습니다.
어떤 게 있나요? 좀 괜찮은 게.
아, 네, 우리 그 예약하지 않고도 근사한 레스토랑에서 저녁을 먹을 수 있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는 되게 고급으로 바뀌었어요.
고급이면 비싼 거 아니에요?
아유, 고급의 음식을 내놓지만 비싸지 않고 여러 명에서 즐길 수 있도록.
응, 응, 응. 어,
네, 그래서 또 패밀리 레스토랑은 또 넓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손님들도 많게 오고 있는데 그 정도로 이제 좋은 음식을 이렇게 싼 가격에 즐길 수 있는 곳이 패밀리 레스토랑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네, 그쵸. 응, 응. 어,
실제로 그 CJ 푸드빌에서 운영하는 빕스 같은 경우에는 이 그랑파티 에디션이라고 특별한 그 컨셉을 준비해서 음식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어, 어. 음,
뭐 우리가 좋은 뷔페에서만 가서 볼 수 있는 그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마카롱 있잖아요.
네, 네,
마카롱이 여기에 또 이제 뭐 에디션으로 꾸며져가지고 되게 맛있는 음식이 준비해졌다고 합니다.
어, 예, 예, 어,
그리고 또 크리스마스에는 그 사람이 많아도 기존 휴일 가격이랑 똑같이 운영이 되고 있어서 그리고 게다가 그때 크리스마스니까 할인은 안 돼가 아니라 포인트도 사용할 수도 있고 카드사 포인트로 뭐 50% 최대 50%까지 할인이 돼요.
음, 어, 네, 어, 어,
그리고 또 여기에서는 이제 그 통신사 할인도 적용이 되니까 패밀리 레스토랑을 적극적으로 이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어,
또 뭐 애슐리나 뭐 자연별곡, 계절밥상 이런 곳도 크리스마스 시즌에 맞춰서 정말 맛있는 음식을 대접을 하고 있어요.
어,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패밀리 레스토랑을 이용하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이고,
오히려 이때 패밀리 레스토랑을 잘 이용하면은 저렴하게 또 잘 보낼 수도 있겠네요.
네, 맞아요. 네, 그날따라 그리고 손님들이 또 그날 별로 없어요.
네.
패밀리 레스토랑에 가면 다 똑같이 근사한 곳만 찾다 보니 오히려 그런 곳을 노려야.
아, 그래요? 어, 아, 네, 그렇군요.
네. 네.
요즘에 핫하게 뜨고 있는 그 연남동의 연트럴파크, 그리고 뭐 성수동 서울숲길, 그리고 뭐 그 석촌호수 근처에 송리단길이라고 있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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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요즘에 유명하죠, 그쪽에.
네, 그쪽을 보면은 이제 프라이빗한 공간이 있는데 거기는 또 식당이 예약을 받지 않는다고 해요.
네. 음, 음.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선착순으로 가는 거니까 거기서 이제 잘 찾다가 좀 괜찮아 보인다라는 음식점을 발견하면은 들어가 보는 것도 좋습니다.
네. 어, 네. 네. 괜찮은 방법이네요, 그것도.
예, 근데 그곳이 또 가격도 기존 가격이랑 운영을 한다고 해요.
네. 음, 음.
기존 가격으로. 예, 예.
똑같이. 어,
그래서 그런 곳을 좀 이제 좀 발품 팔아서 예, 움직이는 거.
네. 찾아보는 것도 움직여서.
예. 네.
어, 근데 보통 뭐 연인들이 가게 되면 그날 좀 특별한 날인데 발품 팔아서 가는 거 싫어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근데 요즘에 이 가보셨나요, 혹시?
네. 아니요, 안 가봤어요.
가보시면은 다 음식점이 너무나 또 멋지게 꾸며져 있어서 발품 팔지 않아도 그냥 네, 바로 보이는 곳으로 그냥 들어가셔도 되게 맛있는 음식점들이 많더라고요.
네. 아, 오히려 더 알차게 저렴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겠네요.
네. 네.
대략 가격대는 물론 다 다르겠지만, 네.
제가 실제로 가본 곳 중에 연트럴파크에 있는 그 프랑스 음식점을 갔었어요.
음, 음. 네.
그런데 거기에는 이제 그 정식처럼 이렇게 세트 메뉴로 나오는데 정말 푸짐하게 먹고도 2인, 2인 합해서 4만 5천 원가량이 들었어요.
음, 음. 어,
네, 너무나도 고급 음식이었는데, 네, 스테이크도 있었고, 양고기 스테이크도 있었고, 와인은 서비스로 주셨어요, 또.
아, 그래요. 오,
네, 그래가지고 정말 그 특이한 음식들을 먹었는데도 되게 배부르게 먹었는데도 정말 싼 가격에.
어, 네.
네, 그래서 그게 발품 팔아서 네, 가능했던 것 같아요.
음, 어.
네.
그 다음은 이제 숙박 같은 경우는 좀 어떤가요? 왜냐면은 호텔들 보면은 <clears throat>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은 뭐 친구들끼리도 그렇고 뭐 다 같이 모여서 크리스마스 파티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특히 크리스마스 되면은 숙박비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요.
맞아요, 진짜.
네. 근데 오히려 조금 더 싸게 구할 수 있는 데가 있다면서요.
네, 숙박 같은 경우는 원래 그 날마다 이렇게 가격이 다르게 책정이 되잖아요.
음, 음, 그죠.
그래서 보면은 호텔 같은 경우는 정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0만 원가량 이렇게 점프한 경우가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저희가 저렴하게 숙박을 이용할 수 있는 법을 찾아봤는데 이제 에어비앤비라고 숙박 공유 사이트가 있어요.
음, 네.
근데 그곳에 24일과 25일에 맞춰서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그 에버랜드 민속촌의 근처에 위치한 숙박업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싼 가격에 그 숙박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더라고요.
음, 음, 음. 싸면은 기존의 평균보다 싼 건가요?
그냥 기존에 운영되던 그 가격으로 운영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 가격으로. 어, 네,
숙박 공유 업체다 보니 뭐 손님을 유치하면 좋고 그런 상황이어서, 그리고 사람들이 잘 모르잖아요.
네, 어, 그쵸. 어,
네, 그래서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좀 그 위치도 에버랜드 용인이어가지고요.
어, 어,
네, 그래서 좀 저렴한 것 같은데, 그래서 서울보다는 외곽 지역을 노려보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것도 좋은 팁이네요.
또 펜션도 굉장히 그 시기에 맞지 않게 싸게 운영되고 있어요.
네, 어,
그래서 그 호텔보다는 5, 6만 원 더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Dashing through the snow in a one-horse open sleigh. O'er the fields we go, laughing all the way. Bells on bobtail ring, making spirits.
네, 오늘 머니랩에서는 이번 크리스마스 조금 더 알차고 저렴하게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네, 제가 열심히 찾아왔으니까 여러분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생활경제부 박연신 기자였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연말 보내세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머니랩이었습니다.
머니랩.